아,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도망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 가운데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해서 도망가는 다윗에게 온갖 저주를 내뱉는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시므이는 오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사울의 친족입니다. 베냐민 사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가 왜 다윗을 저주하는가 하면 다윗이 사울의 왕권을 뺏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왕정, 왕정시대의 왕의 자리는 혈연을 통해서 세습하게 되어 있는데, 베냐민 사람들 입장에서는 유다 사람인 다윗이 사울의 왕권을 뺏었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물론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다윗이 왕권을 뭐 쿠데타로 뺏은 거냐, 뺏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울을 죽일 수 있었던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죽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자, 그럼에도 사울왕과 관련된 사람들은 다윗을 곱게 볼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시므이가 칠 절과 팔 절 말씀처럼 저주를 하게 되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내용이 뭔지 칠 절, 팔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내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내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아멘. 이런 내용입니다. 아, 내가 사울왕을 죽이고 잘 살 줄 알았냐? 하나님께서 너의 죄를 보시고 갚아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 말을 듣고 아비새가 시므이를 죽이겠다라고 하니까 다윗이 아비새를 말리고 있죠. 다윗의 대답을 한번 보십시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고. 아멘. 그럼 지난 시간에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냈던 사건과 함께 오늘 본문의 이 사건을 보면 다윗의 참된 신앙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금 다윗이 반역으로 쫓겨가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시므이는 얼마든지 죽일 수 있는, 반역해서 쫓겨나가고 있는 왕일지라도 시므이 한 명 정도는 충분히 죽일 수 있는 힘을 다윗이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시므이를 죽이지 말고 내버려두라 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나를 죽이려고 하는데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라고 하면서 이 베냐민 사람 시므이를 공감해주고 이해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다윗은 시므이의 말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있고 하나님의 처분을 내가 달게 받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시므이와 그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를 자비의 마음으로 감싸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다윗의 상황이 우리의 상황과 뭐 이렇게 매치가 안 돼서 우리가 별로 이렇게 공감이 안 될 수 있습니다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사회에서 성공하고 어, 잘 나가다가 갑자기 일이 틀어져 가지고 완전히 바닥을 찍었다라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자, 그런데 그 힘든 상황 가운데 정말 내가 절친이라고 생각했던 친구가 나에게 오더니 네가 뿌린 대로 거두는 거다, 달게 받아라, 이런 얘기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피가 막 거꾸로 솟는 것 같지 않겠습니까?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겠죠. 자기가 가진 힘과 능력을 가지고 복수하려고 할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순간에도 자비를 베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힘이 있었는데 그 힘을 쓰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다윗은 시므이를 자비의 마음으로 볼 수 있었을까? 아, 이 마음을 이해하려면 다윗이 어떤 신앙을 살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앙과 인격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인생을 살았고 어떤 신앙의 여정을 살았는가가 지금 다윗의 모습을 나타나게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윗의 신앙에 있어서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두 가지 사건을 꼽으라고 한다면 골리앗을 물리친 사건, 또 하나는 밧세바와 간음한 사건, 이 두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골리앗 사건을 통해서 다윗이 배운 것이 무엇일까? 한번 찾아볼까요? 말씀 사무엘상 십칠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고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아멘. 골리앗 앞에 선 다윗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열심과 열정과 충성심을 가지고 이 신앙 가지고 골리앗과 대결하고 있는 다윗을 보게 되죠. 그리고 이 믿음을 가지고 물맷돌 다섯 개만 가지고 골리앗 앞에 나가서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객관적으로 이길 수 없는 싸움을 이긴 겁니다. 이렇게 분명한 믿음과 더불어서 나의 열심과 열정으로 승리를 경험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려면요, 이런 승리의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승리의 경험이 있어야 확신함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나는 부족하지만 내가 하나님 믿는 믿음을 가지고 열심을 다해서 했더니 하나님께서 일하시더라. 이런 승리의 경험이 있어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되고 또 신앙이 한 단계 성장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경험이 없으면요, 도덕적인 그리스도인이 되는 겁니다. 머리로만 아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믿음도 확신도 체험도 없이 그냥 지적으로만 그리스도를 알고 있다 보니까 그 믿음 가지고 신앙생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늘 신앙생활이 힘들 수밖에 없는 거죠. 머리로는 알겠는데 몸이 따라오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밀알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분명한 믿음과 열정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일들이 많아지게 되길 바랍니다. 이런 승리의 경험이 풍성하게 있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교회의 대부분의 문제는요, 하나님을 향한 어떤 믿음, 열정과 열심만 가진 사람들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는 거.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문제, 관심이 없는 사람 때문에 문제가 안 생겨요. 근데 열심 있고 열정 있고 믿음 있는 사람들 때문에 교회에 분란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린 이 경험, 이 경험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승리만 경험하잖아요. 그런 사람은 교만하게 됩니다. 교만에 빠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 승리를 자기가 이룬 것인 양 우쭐한 마음을 가지게 되고, 자, 우쭐한 마음을 가지니까 상대방을 볼 때 어때요? 왜 너는 못하냐? 평가하게 되고, 평가절하하면서 판단하게 되고 결국 정죄로 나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 다윗이 골리앗만 이긴 이 경험만 있었다면 아마 시므이를 아마 단칼에 베어서 죽였을 겁니다. 그런데 이 밧세바 사건을 기점으로 해서 다윗이 훨씬 더 신앙이 깊어지고 그 신앙의 스펙트럼이 넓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다윗은 이 밧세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용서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하고, 그 간음만 한 게 아니죠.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입니다. 간음과 살인을 저질렀어요. 그에 대한 합당한 율법의 형벌은 뭡니까? 죽음입니다. 사형이에요. 사형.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사형당하지 않잖아요. 하나님께서 다윗이 사형당하는 것을 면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용서를 경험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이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시므이를 용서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죽여버려도 그냥 그만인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용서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용서의 손길을 경험한 사람만이 베풀 수 있는 신앙이다, 신앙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의 죄된 모습을 벌하지 아니하시고 부족함을 꾸짖지 아니하시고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고 오히려 하나님이 그 부족함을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한 사람만이 용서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다만 이것을 체험하고 배웠다고 해서 그냥 곧바로 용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제 용서함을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묵상해야 돼요. 깊이 묵상하셔야 됩니다. 내가 어떤 죄에서 구원받았는가 라고 하는 것을 묵상해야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은혜의 삶을 배우고 실천하려고 애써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내가 용서함 받았으니까 상대방도 용서해야지 라고 하는 마음으로 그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려고 하잖아요.
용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안 되니까 결국은 누구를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 붙잡게 되는 겁니다. 성령님을 붙잡게 되는 거죠. 하나님, 나에게는 그 사랑의 마음이 없습니다. 성령님께서 마음 부어주셔야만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하나님 붙잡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야만 용서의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용서를 횟수를 한 번, 두 번 늘려가고 용서의 강도도 점점 깊어지는 이런 과정을 거쳐야만 다윗처럼 시므이가 자신을 저주하는 시므이를 용서하고 또 자비를 베풀 수 있는 다윗처럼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 온전한 신앙이 되려면요, 골리앗 앞에선 다윗과 같은 믿음과 열정과 열심을 가지고 승리를 경험하셔야 되고, 아울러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용서함을 받는 은혜의 경험이 있어야만, 그런 필수적인 신앙 경험이 있어야만 우리 신앙생활을 올바르게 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경 속에 나오는 성경의 인물들을 보시면 뭐 어느 것이 먼저인가 순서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그런데 이 승리의 경험과 은혜를 받은 경험, 자비함을 받은 경험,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성장하고 성숙하고 제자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사도 바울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행전 구 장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신약성경 사도행전 구 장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말씀 한번 펴보십시오. <clears throat> 자, 사도행전 구 장을 먼저 펴보시고 저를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사도행전 구 장 읽기 전에 사도행전 칠 장에 가보시면 누가 죽습니까? 스데반 집사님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죽음의 원흉이 누구예요? 아, 바울입니다. 뭐 사도 어, 바울 이전에 사울인데 그냥 바울로 제가 그냥 통칭해서 부르겠습니다. 이 바울입니다. 스데반의 죽음의 원흉이에요. 자, 그런데 이 바울이 스데반을 죽이고 나서 훨씬 더 살기가 등등해져 가지고 예루살렘의 그리스도인들을 붙잡고 투옥시키고 또 어, 그것에 모자라서 아, 이 그리스도인들을 잡을 수 있는 어떤 그 권한을, 문서를 가지고 다메섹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굉장한 열심과 열정이 있었던 사람이죠. 이 정도 열심이 있었던 사람이 드뭅니다. 자, 그리고 사도행전 구 장 말씀 보십시오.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혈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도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사울을, 바울을 찾아오시는데 언제 찾아오십니까? 사울이 예수님을 위해서 열심을 낼 때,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위할 때 찾아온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과 예수님 믿는 자를 핍박할 때 예수님이 찾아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찾아와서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십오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구 장 십오 절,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놀라운 타이틀을 바울에게 주십니다. 바울이 뭐하고 있을 때요? 예수님을 박해하고 믿는 자들을 박해하고 그리고 예수님과 원수되었을 때에 바울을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 놀라운 자비하심 속에 내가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자기가 부름받을 때 경험을 하게 된 겁니다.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걸 경험하게 돼요. 이 때문에 언제나 바울의 서신서를 보면요, 은혜를 얘기합니다. 은혜가 빠지지가 않아요. 워낙 은혜 받은 것이 풍성하기 때문에 은혜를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 삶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부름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바울은 열정과 열심이 넘치는 사람 아닙니까?
바울은 이 일하는 모습을 보시면요, 관계 중심이 아니에요. 일 중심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울에게는 그냥 은혜를 주면 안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하심으로 만나주시고 용서하심을 경험해야만 이 바울은 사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런 놀라운 경험을 경험하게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바울은요, 아마 차가운 그리스도인, 일 중심의 그리스도인이 됐을 겁니다. 그리고 가는 곳마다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됐을 거예요. 이런 바울에게 하나님은 다른 사람이 경험하지 못한 큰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사역자로 불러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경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 사도행전 보시면요, 여전히 일 중심의 사람이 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일 차 선교여행 때 마가 요한이 중간에 포기하고 돌아가잖아요. 일 차 여행이 끝나고 이제 이 차 여행을 시작할 때 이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냐 마냐의 문제로 바나바와 다투게 되죠. 결국은 바울은 이거를 자기 의견을 굽히지 않아요. 워낙 일중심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은 따로따로 떨어져서 이 차 선교여행을 가지 않습니까? 용서함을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라고요. 근데 이거를 이 처음에 예수님 만날 때 이런 경험을 하지 못했으면 아마 더 큰 문제를 아마 바울이 일어, 일으켰을 겁니다. 아, 물론 나중에 마가 요한과도 화해를 하고 서로 동역했다라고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만, 바울이 하나님의 크신 자비와 또 용서를 경험했기 때문에 이 정도였다라고 하는 거죠. 어쨌든 바울은 다윗이 경험한 것과 같이 두 가지 신앙 경험을 통해서 신앙적으로도 훨씬 깊어지고 또 제자로서 또 스승다운 모습으로 성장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이제 여러분, 우리 신앙을 한번 돌아볼까요? 건강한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 두 가지 신앙 경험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가운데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중에는 아마도 혹시 신앙생활을 오래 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도 믿고 또 예수님도 믿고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확신도 어느 정도 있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아직 믿음이 좀 확고하지가 않아가지고 하나님에 대한 열정과 열심이 부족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승리의 경험이 별로 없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마, 아마 아무것도 없는 분들도 혹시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승리를 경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조금만 더 열심을 한번 내보시길 바랍니다. 환경 탓, 뭐 성경, 성격 탓, 뭐 물질 탓, 또 상황 탓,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하나님의 일을 자꾸 뒤로 미루지 마시고 조금만 더 열심을 보여 어, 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열심을 조금만 내면요, 하나님께서 더 우리가 낸 열심보다 훨씬 더 큰 열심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이 하게 만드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닌데 나를 통해서 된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게 만드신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기적적인 일들과 승리를 경험해야만 우리의 신앙이 재미가 있어지고 분명한 확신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혹은 여러분 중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승리의 경험은 분명히 있는데 왠지 은혜가 없고 또 자비가 없고 용서가 없고 사람들이 보면 저 사람은 워낙 차갑다, 워낙 그 사람 옆에 가면 막 찬바람이 쌩쌩 분다, 이런 얘기는 하지 않겠죠. 근데 본인이 아마 알지 않습니까? 나는 너무 이 가슴이 따뜻하기보단 머리가 너무 차가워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가까이 갈 수 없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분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을 경험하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사랑을 받았는가, 어떤 자비하심을 경험했는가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경험하려고 또 일부러 뭐 밧세바를 범하는, 또 아니면 바울처럼 예수님을 믿는 자를 박해하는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라고 믿는다라고 한다면 이미, 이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놀라운 용서하심을 경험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고 구원을 받았다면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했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회개하지 않고 구원받은 사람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 믿기 전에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 믿기 전에 어떤 죄를 졌습니까? 나는 예수님 믿기 전에도 착했고 지금도 착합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은 굉장한 착각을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여러분이 착하게 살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 주변 사람들은 여러분 때문에 힘든 사람이 많을 겁니다. 나는 모르지만 옆 사람이 참아준 거죠. 알게 모르게 남을 힘들게 하고 죄를 진 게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혹시 뭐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 할지라도 성경에서 얘기하는 죄는요, 윤리도덕적인 죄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외면하고 살았던 삶, 그리고 하나님 없는 삶, 결국은 생명이 없고 또 거기에 좋은 것들이 나올 수 없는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 자체가 죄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왜 죄입니까? 여러분, 무덤에서 나오는 것은 뭐밖에 안 나옵니까?
썩은 물밖에 안 나와요. 좋은 물이 안 나온다고요. 예수님 믿지 않은 사람은 생명이 없는 사람이에요. 자기가 아무리 깨끗하고 살고 아무리 도, 죄를 안 짓고 살, 살았다 할지라도 예수님 없는 삶, 그 삶은 썩은 물밖에 나올 게 없다라고 하는 거죠. 생명과 진리가 나올 수 없고 사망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이보다 더 큰 자비하심이 어디 있어요? 죄인 되었을 때 나를 찾아오셨는데 이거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 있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사랑과 자비가 부족한 분들은요, 이걸 묵상하셔야 돼요. 내가 어떤 상태에서 구원받았는가, 내가 어떤 은혜로 구원받았는가 라고 하는 것을 묵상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깨닫게 되는 거죠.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망각하면요, 차가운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일중심의 그리스도인이 된다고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 고백도 옳고 진심도 옳은데 자기와 이웃에 대해서 자비함이 없습니다. 용서가 없어요. 자기 자신이 주님의 용서를 받은 것처럼 좀 기다려주고 참아주고 또 이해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용서가 없는 신앙은요, 결국은 자기 우월감으로 자기를 증명하는 신앙만 되는 겁니다. 또 자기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그런 신앙은요, 사랑이 메말라게 돼요. 관계가 틀어집니다. 웃음이 없어져요. 즐거움이 사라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평안을 깨뜨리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용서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늘 은혜로 다른 사람을 자비와 용서로 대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건강한 신앙을 위해서 두 가지 필수적인 신앙 경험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가운데 승리가 많아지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다른 사람을 자비로 대할 수 있는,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두 가지 신앙 경험을 통해서 우리 믿음이 더욱 확고해지고 또 예수님을 닮아가는 신앙이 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두 가지 경험을 많이 하게 되길 바라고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는 우리 밀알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